안녕하세요. 꽃사랑 하얀목련입니다. 콜치컴 심는 시기가 많이 지났습니다. 지금 8월 한 20일경부터 심어도 되는데 저는 이제서야 심게 되었습니다. 지금 흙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이 흙은 거목산업사의 흙 35%, 마사 35%, 저는 모래 30% 이렇게 섞었습니다. 마사는 지금 밖에서 꽃을 보기 때문에 마사를 사용하였고요. 꽃을 보고 난 후에 콜치컴은 땅속에 묻어둘 겁니다. 묻어두면 겨울을 나고 그 다음 봄에 또 새싹이 나서 2% 있다가 장마가 오기 전에 다시 캐어서 보관하고 지금 이때 심는 것입니다. 자, 콜치컴 심기 위해서 일단 여기에 흙을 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여기다가 청진삭을 제가 이렇게 한 스푼 넣습니다. 잎제 청진삭입니다. 가루 청진삭이에요. 보통 저는 거목산업사의 흙에다가 이렇게 다른 것을 믹스하는데요. 거목산업사의 또 흙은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서 사용하기가 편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믹스하는데도 편하더라고요. 다른 가지 여러 가지 섞지 않아도 되고요. 이 아이는 꽃을 오랫동안 보는 아이가 아니죠. 새로 피면은 한 2달 정도 꽃을 보고 이렇게 땅속에 저온 처리를 하여서 월동하게 합니다. 지금 콜치컴 알보라는 아이고요. 콜치컴 알보프레럼이라는 아이예요. 이 아이는 벌써 이렇게 구근 속에서 꽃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. 여기에서 지금 꽃이 나오고 있어요. 이걸 꽃대라고 하죠. 벌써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네요. 위에서도 이렇게 이것도 지금 꽃대입니다.
작년에 알보프레럼을 한 구를 샀는데 이렇게 애기까지 해서 두 구가 생겼어요. 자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름 내내 보관을 하였죠, 제가. 이 아이는 꽃이 필지는 잘 모르겠네요. 이 아이는 조금 키우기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이렇게 알보프레럼 이 아이를 먼저 심어 볼게요. 저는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토분에 제가 이 아이를 심는데요. 같은 곳에다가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이 아이는 심으면 바로 꽃을 보는 아이예요. 한 15일 좀 있으면 꽃이 필 거예요. 이렇게 살짝만 보여도 되고요. 안 보여도 됩니다. 저는 조금 안 보이게 해서 심을게요. 이렇게 해서 물을 주고요. 알보프레럼 화이트인데요. 이 아이는 흰꽃이 피는 아이예요. 콜치컴 알보프레럼 화이트를 이렇게 심어 보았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콜치컴을 심게 되는데요. 또 다른 콜치컴, 이 아이는 워터릴리네요. 워터릴리 퍼플. 자, 그리고 이것은 Glory of Hamster예요. Glory of Hamster. 자, 이 아이는 굉장히 작은 아이예요. 작년에 전부 다 제가 이렇게 심은 아이들이에요. 심고 노지 정원에서 꽃 보고 노지 정원에 12월 달부터 시작했어. 겨울 동안 노지 정원에서 활동하였죠. 자, 이 아이는 워터릴리예요.
워터릴리 이 아이가 구근 3년째인데요. 한 번은 자구가 생겨서 제가 두 개가 생겼어요. 그런데 겨울에 이렇게 노지 정원에 묻어 두었다가 봄 되어 갖고 삭이 났는데 너무 빨리 제가 멀칭했는 재료들을 걷어 두었어요. 그랬더니 이 아이가 얼어서 한 아이는 가더라고요. 그러더니 이렇게 한 아이는 작년에 이렇게 살아서 다시 심은 아이예요. 이 아이는 마사를 좀 채웠어요. 밑에 아이들이 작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같은 곳에다가 제가 이렇게 심어 볼게요. 작년에도 제가 이 아이들을 심는데 좀 늦게 심어갖고 꽃이 핀 상태에서 제가 심었어요. 심는다 하면서 이렇게 다른 일을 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지체되었습니다. 이렇게 심어갖고 요 아이가 워터릴리, 콜치컴 워터릴리, 또 요 아이가 glove of hamster예요. 이렇게 심어봤습니다. 오늘은 콜치컴, 또 다른 말로 상상화라고도 합니다. 이 아이 구근 식물을 또 예쁜 꽃을 보기 위해서 한번 심어 보았습니다. 한 15일쯤 있으면은 삭이 나기 시작할 거예요. 꽃이 피면은 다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